것이라. 악을 행한 자는 빛을 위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라. 진리로 쫓는 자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한 자마다 하나님께 나 사랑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남 됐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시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 없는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 여러분을, 여러분을 창조하신 생명이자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서로 사랑심 마땅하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있고 하나님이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사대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첫째 날이라. 이렇게 해서 다섯째 날까지 우주 만물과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여섯째 되는 날 자기 형상과 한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 여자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담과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통하여 생육하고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어느 한 사람도 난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싶다는 사람 없습니다. 태어나고 대한민국 태어나고 이 조상들이 뿌리에서 태어났을 뿐입니다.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지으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내 영광에 창조한 자를 내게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만들었나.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지으심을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는 순수가 있지만 죽을 때는 순수가 없습니다. 생명의 주인 하나님 가정은 다 놓고 앞서고 뒤서이 간 것입니다. 오늘 빈수 왔다 빈수라 인생입니다. 오늘 적시로 왔다 적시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이 십 절에 모세는 말씀하십니다. 내 인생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한 팔십이요 구십일자도 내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니 신속히가 아니 우리가 날아가리라. 내 인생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으니 안개이라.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오늘 하루 어떤 일이 날지 알지 못하리라. 오늘 하루 일도 한 시간 일도 모릅니다. 그리고 모든 걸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한번 죽는 건 정한 것이요, 거기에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생명책을 펴놓고 그 사람 지금까지 살아왔던 행위록을 펴놓고 상과 벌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고 예수 믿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사람은 영원한 불못인 지옥이 됨, 지옥이, 지옥이, 지옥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지옥은 너무나 너무나 무서운 것이 지옥입니다. 여러분, 지옥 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레미야 선지자 통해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여러분, 생명을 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사망의 길을 택할 것입니까? 생명의 길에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길이요, 사망의 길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다가 영원한 불못인 지옥 가는 것이 사망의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하나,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모두 다 예수 믿고 천국 오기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기도하시, 예수 믿고 구원받으셨습니다. 에스겔 선지자, 선지자도 말씀하신다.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난 악인이 죽는 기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걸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네 악행에서 떠나라. 어찌하여 죽고자 하냐 하느냐 하셨다라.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양가 잊지 말라. 주 약속이 어찌 네게 더디다고 생각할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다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나. 그러나 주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은 하늘 금속이 떠나가고 천지 땅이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의 가는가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그럼 사랑한다 내가 여기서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 힘쓰라. 우리 인간 생사화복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우리 인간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있어 명하 이루게, 이루게 하리야. 화복이 화복이 지킨 없이 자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벌어받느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마음과 손 아울러 하나님께 향해 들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치셨으나 더 낫게 하시지. 여호와께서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겁니다. 이틀 살기위 제삼 일에 우리 일으키시라. 우리가 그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걸 알자. 힘써 이걸 알자. 그의 나오신 새벽비가 진정하니 비와 같이 땅에 적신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라. 내 구속자 하시어 이스라엘 거룩하신 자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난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한다. 하나님 여호와라. 슬프다. 내가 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도다. 만일 들었다면 내 평강이 강과 같겠고 너희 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내 자손이 모래 같겠고 내 몸의 소생이 모래 알갱이 같아서 그림 앞에 끊어지지 아니하며 없어지지 아니하신다이다. 나 여호와가 나 여호와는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말씀 내 영혼을 만족케 하며 내 뼈를 견고하게 해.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같으다. 예수 그리스도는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된 소식입니다. 그리스도는 good news입니다. 이 말씀보다 더 유명한 말씀 없습니다. 이 말씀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습니다. 당신의 영혼 속에 한 줄기 비침이 있어서 예수 십자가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될 때 당신의 마음은 평안과 샘솟는 기쁨의 눈물로 당신의 가슴을 적실 것입니다. 만물의 창조 존재 가치가 그리고 당신 위에 살아야 하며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 모든 신비를 여는 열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고 가는 수억 많은 크리스찬들이, 오고 가는 수억 많은 크리스찬들이 어느 날 성경을 열어 말씀을 보는 순간, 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고백과 함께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필요사도 와주지 않는 평화, 배우도 알 수 없는 삶과 죽음과 영원, 그 무엇인가 찾아면 인간 행렬들 살았다면 실상은 죽었는 이 처참한 쟁을 바로 계신 주님의 눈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비전의 삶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당시 빛을 찾아 얼마나 그러셨습니까? 당시 백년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당시 죽음에 어디 있을 것입니까? 영원한 천국에 있을 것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영원한 불문한 부모신 지옥에 있을 것입니까? 당시 나그네께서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당시 걷는 걸음을 잠깐 멈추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소망된 삶으로 인도하셨는지 들어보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향한 고개 한 발자국은 영생은 값진 투자가 되겠습니다. 함께 성령을 열어 거룩한 감사를 드리며 이분을 사랑해서 우리의 입낙수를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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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을 경외하시다가 한 분도 빠짐없이 영원한 천국에서 만납시다. 영원한 천국에서 만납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